시작. 안녕하세요, 장또삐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거 엽박 조지고 치즈스틱 조지고. 근데 지은이가 치즈스틱 스무 개 먹을 수 있다고 했는데 세 개 먹었어요. <laughs> 맞아? 딱 맞았어?
제 배에 나온 거 안 보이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니 배 안 나와요? 야, 저기 뒤 유리 조심해. 유리 깨지면 너무 유리 깨 여기에 부딪혀.
<laughs> 와, 상상했는데 상상했는데 죽고 싶다.
<laughs> 저거 하나 깨지면 여기 와르르 연속으로 다 깨져.
아찔하네.
와, 예쁘다.
아니 아니 진짜 저 피부 곱창났단 말이에요.
숨어있어. 제 곱창난 피부를 그걸 커버시켜드릴까요? 제 거를 이제 화면에 비춘 다음에 <laughs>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당신의 배려심. 아, 그만하시라고요.
앞머리 놀려줄까? 그래?
있어.
그래? 지은이 발가락.
아, 뭐 하는데?
제가 지은이한테 강아지 손 주듯이 하는데 스킬 한번 스킬 한번 해봐도 돼?
아, 진짜.
<laughs> 지은이 발 있으면 제가 이게 얹거든요. 제가 지금 커피를 했어요. 아! 어머 어머. <laughs> 장타벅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손님 어떻게 tall, large, grande 중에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홀.
반말은 뒤지시고요. <laughs>
야, 너 얼음 없어?
얼음 없어. 틀은 있는데 안 얼려놨어.
아쉽네.
<laughs> 반대였네? 다시 들고, 들고 있어봐. 나 좀 찍어줘.
왜? 아, 그만하라고!
손님 커피 드시겠어요?
네네.
여거인 해도 되지?
혹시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
모르겠어. <laughs> 어떻게? 그래도 나름 괜찮을 수도 있잖아.
살짝 살려볼게 한번. 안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조심해. 유튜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유리가 중요해.
아찌.
여기엔 해도 되지. 이건 뜨거운 거 되잖아.
그럼.
진짜 맞는 거야. 장난치지 마.
아, 된다고.
얘는 안 되고?
된다고 몇 번 말해.
나 찍어줘.
<laughs> 와, 진짜 싫어.
<laughs> Touch me better.
아, 윤호야.
이렇게. 아, 신나.
이런 모습 보여주지 마.
들려? 어?
아.
알겠어. 톨이요?
네네.
지금 그란데밖에 안 되는데 괜찮으신가요?
아, 네네네. 왜 물어보신 거예요?
어떠세요? 손님 나왔습니다. 그란데 사이즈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씨.
<laughs> 어, 욕은 안 되십니다. <laughs> 얼음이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아는 형님 에스파 편을 보고 있고요. 어, 겨드랑이 왜 자꾸 보여주는 거야?
너가 봐, 너가 본 거야 얼떨결에. <laughs>
네가 대놓고 보여주는데 내가 얼떨결에 본 거라고?
진아 얼른 먹어.
응.
나는
장연호의 곱창난 피부. <laughs>
왜 내 피부 너 엄마한테 이른다. 우리 엄마한테 사과해 빨리.
죄송해요, 어머니.
너 이제 곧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저 언제 먹고 언제 저걸 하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건 언제? 야, 너 코 왜 그래?
아, 맞다, 맞다. 덧났다고 했잖아.
근데 그 껴도 돼? 누나
실리콘이잖아.
실리콘을 왜 넣어?
의료용 실리콘이잖아.
아, 의료용이야?
실리, 어.
소독된 거? 표정 왜 굳다 근데? <laughs> 이게 귀걸이용으로 나온 거야? 너처럼 염증 난 애들용이야?
<laughs> 표정 왜
제니랑 리사. 제가 제니고 리사.
내가 제니 할래.
그럼 저는 로제.
그래.
로제랑 리사.
에?
<laughs> 이 사진이 저희 베스트 컷이죠.
네, 저희의 제니 컷.
이것도 잘 나왔는데 넌 이거 별로 싫은가 봐?
아, 그거 약간 멀리서 봤을 때 잘 나온 줄 알았는데 뽑아놓고 보니까 별로더라고.
어, 이것도 괜찮은데 나 약간 좀 유니크한 포즈.
무슨, 응, 응. 그러니까 네가 괜찮다는 거잖아.
<laughs> 그치?
<laughs> 아.
너 슈퍼 모델인 척을 했다. 되게 약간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약간 너가 유니크한 표- 포즈 하자고 했잖아.
전체적으로 좀 잘한 편이야.
짜증나.
이땐 너가 전화하느라 좀 집중력 흐트러진 상태.
어, 근데 약간 좀 컨셉인 것 같으면서 귀엽지 않아?
음. 내가 앞에서 좀 잘 커버해줬지.
그래?
어.
뭐 그래?
어. 다음 사진 갈게요. 어머, 이거 뒤에도 있는데?
네.
아, 이건 제가 못 나왔는데. <laughs> 어, 이건 제가 좀 못 나와가지고 빨리 넘길게요. <laughs> 이거 제가 잘 나왔어요. 약간 에스엠 단체 회식 그런 느낌?
음, 아, 그거 우리, 그거 우리 귀여웠지.
약간 엑소, 에스파, 레드벨벳 다 모인 느낌?
아, 나 귀여워.
너는 뭐야 그럼 그 중에?
나?
어, 너는 너 와이지잖아.
나는 좀 조이?
어. <laughs> 안녕 한 소절 해줄 수 있어? 외로운 이렇게 있고.
오늘 그 조이 언니 그거 노래 계속 들었거든, 학교에서. 외로운 날들이여 이제는
야, 나 일 번 되게 잘 나왔다. 일 번. 야, 남윤수제지?
나 내가 모르는 사람 얘기 자꾸 하지 마.
아, 너 그, 얘가 요즘 애들을 몰라가지고. 그러면은 은우는 알아?
차은우?
은우는 내가 좀 하고 싶.
차은우는 알지.
너무 약간 그치, 은우는 너무 약간 저항받을 것 같아가지고.
채채차차잖아. 오, 그 완전 넓어 보여.
넓어?
야, 미쳤다.
왜? 봐봐.
진짜 대박이야.
계속 찍어.
지금 내가 캡처하고 있어, 화면 캡처.
내 얼굴 안 나오고 있지. 그래서 넓은 건가?
아니, 얼굴 살짝 나와. 내가 진짜 각도를 진짜 오지게 잘 잡았어.
얼굴도 잘 나오게 해줘.
얼굴은 머리가 좀.
윤호 불러줘.
알았어. 윤호야.
어? 어, 왜? 무슨 일이야?
개부담스럽다.
맛이 어때? <laughs> 먹고 있니?
아, 너무 뜨거워.
음.
어때요?
조금 먹은 거.
<laughs> 좀 연하게 좀 연두부처럼 순하게 탔거든요. 맛이 어떠신지 두 마디로 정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뜨거워.
찬물을 타드릴까요?
네.
네, 들고 계셔주세요.
네.
찬물 나왔습니다, 손님. 오백 원 추가됐습니다. 카드 결제하시겠어요?
네.
영수증은요?
필요 없어요.
그래. 답해.
너무 많이 타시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윤호가 다 준 커피.
나 같은 말이라도 안 갈게 할 텐데 칼 같은데. 어때, 지훈아? <laughs> 어떤데 맛이?
커피 맛이 안 나.
<laughs> 너무 연해서? 뻥치지 말고. 그래서 이것도 남길 거야?
아니, 아니라고 했지.
<laughs> 야, 나도 모르게 이미 <laughs> 그럴 거야? 두 마디로 표현해줘, 맛을.
야. 보리차 같은 맛?
커피가? 아, 한 열 번 우려낸 맛?
그치, 그치. 고소하다? 뭐 그 정도.
음.
저도 아까 커피를 한 잔 마셨기 때문에.
음. 서지구 장윤호 하나 둘 셋.
사주고.
어. 서지구 발톱 장윤호 하나 둘 셋.
응?
<laughs> 너무 자기를 비하하는 질문 아니었나, 그치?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그러게.
음.
아, 나 이제 살짝 그건데. 이제 준비 살짝 할게.
너 삼십 분에 나가야 됐나?
아니, <laughs> 왜 정말?
아, 이십 분. <laughs> 와, 진짜 끝까지 안 먹었어.
아니야, 하나 먹었어, 아까보다.
이거 뚜껑을 그럼 괜히 버렸다, 그치?
뚜껑 버렸어?
어. 꺼낼까, 그냥?
한번 헹궈 하면 되잖아.
씻어가지고?
응.
너 치즈스틱 집에 챙겨갈 거야?
어, 아니, 아니. 너 먹어야지.
나 안 먹을 건데. 치즈스틱 스무 개 먹는다던 사람.
아이들.
치즈스틱이 어땠어? 솔직히 안 먹은 이유가 좀 맛이 없었나?
아니, 아니, 막 맛이 없어서 안 먹었다기보다 너가 배가 좀 부르고.
응. 눈썹을 왜 자꾸 사용하는 건지.
음, 그래갖고 안 먹은 거지.
응.
뭐 맛이 없어서 안 먹고 막 그런 인성은 아니야.
그냥 네가 치즈스틱 그 정도만 했을 때 멈추고 내가 너를 너무 과대평가했어.
그렇지. 음.
다음부터 조심할게.
그래, 그래.
내일 우리 집 안 온다고? 내일 일찍 와서 놀면 안 돼?
도대체 얼마나 일찍.
내일? 세 시에 반. 아, 별로야?
음.
나 시간, 나는 내일 수업이 없었잖아, 그때부터. 어.
근데 내가 아, 지우랑 지우가 오고 싶대.
어. 지우?
강원도.
지우랑 같이 와.
엄마도 오는데 그러면?
어.
<laughs> 엄마도 와?
엄마도 와. 내일?
아, 그래 셋이 같이 오려고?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난 뭐 어차피 난 올 때 공부해야 돼서 막 꼭 그래 뭐 꼭 그럴 필요는 없어라고 했는데 뭐 둘이 오고 싶다 그러는데 내가 막을 이유는 없잖아.
응. 응.
뭐 같이 올 수도 있다 이거지.
같이 놀면 안 되나? 나랑 놀고 싶진 않으실까?
우리 엄마랑?
어, 넷이. 왜냐면 나 외롭잖아 여기서.
안 그래도 원래 우리 가족여행 할 수도 있댔잖아.
어.
그때 아빠가 가족끼리 다 같이 오면은 장민호도 껴주자 그랬거든.
어, 좋아.
그랬다.
너 지금 약간 그 아이돌 마지막 직캠 표정 같아.
진짜?
삼, 이, 일. 마지막에 좀 약한 편이 힘 마지막 막 막심이 좀 딸린 편이네.
어, 좀 약간 좀 그렇네.
빨리 또 Get Ready With Me 하는 거 빨리 찍게.
아, 그, 그건 왜 찍지?
그거 찍어야지.
아니, 그건 못 찍지.
찍어야지. 나 이거 곱창도 곱창도 보여주는데.
아니, 나는 프로 유튜버가 아닌데, 그건 아니야.
어때? 내 모공도 보여 지금 카메라에?
부담스럽지, 아무래도.
보여?
어, 좀 보이네.
너 왜 그런 식으로 해? 커피 어때? 새로 커피 타드렸는데 어때요? 아니면 거기다가 좀 더 부을까? 가루를?
아니, 괜찮아. 어.
너무 빨리? 어, 우유를 좀 부을까? <laughs> 아, 나 너 가면 울 것 같아. 원래 알아?
그럼.
사람이 집에 있다가 없으면 더 휑해지는 거?
이거 남겨도 돼?
이거? 이거 안 되지. 이거 너 남겨. 내가 너를 많이 줬구나.
이거 남기기 vs 커피 남기기.
이거 남겨. 이건 어떻게 할 건데?
저거?
어.
음, 뭐 너가 먹어야지.
나 좀 속상해. 저거에 대해서 좀 해명 좀 해줘.
아니, 근데 엄마네.
어. 엄마다.
우리 엄마야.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도 역시 퉁, 퉁명하다 그냥.
장면호 집인데요. 오늘 아니 세 시 이십 아니 세 시 삼십삼 분 차 탈 거야.
이십 분에 나한테. 뿌듯한, 뿌듯한 표정 뭐야? 해냈다. 그래서 약간 여주인공 같아. 내가 너를 약간 영화 감독으로서 지금 어떤, 어떤 영화 스타일 좋아해?
아, 약간
야, 블랙핑크 그 리얼리티 같은 느낌?
아, 약간 내 머릿속에 지우개 약간 그런 느낌.
쟤 약간 제주도 효리 누나 같아.
옵슈.
내일 연락해라 그럼.
응?
나 내일 세 시부터 세 시 반부터 혼자니까, 홀로니까. 저녁에 잠깐 친구 보기로 했어. 저녁에. 어차피 너 내일 일찍 갈 거 아니야 그래도, 그지? 그래서 나 내 말 듣고 있어?
응.
이거 가격이 올랐다 지연아?
올랐다고?
원래 칠, 원래 칠천백 원이었는데 어.
팔천구백 원. 아, 그래? 아, 오른 거야?
옥수에서 팔천구백 원이고 거기 청량리까지 팔천삼백 원이거든. 원래 칠천백 원이었는데?
응.
어이없어 그지? 인, 내가 이인 엽떡 안 하자 했으면 어쩔 뻔했어.
미안해.
<laughs> 한 바, 한 바구니 나갔겠네.
미안해.
별로 안 미안하잖아.
미안해.
별로 안 미안하잖아.
응.
응. 그럴 줄 알았어.
나는 미안한 감정을 별로 느껴본 적이 없어.
<laughs> 어때 이거 세워져 이렇게 딱.
웃기다.
어? 이 집주인 같고 좋은데? 이 집 얼마예요?
이 집이요? 얼마 안 해요. 한 십오억 정도?
그러면은 십삼억으로 애누리 되나요?
웃어놓고, 웃어놓고 웃음 참지 마세요.
장난하세요? 장난하세요?
당신 가면 나 게임이나 해야지.
뛰어. 야, 빨리 나 준비해야겠다. 벌컥 벌컥.
아, 아까부터 치웠으면 될걸. <laughs> 치운다고 할 때 그냥 냅두지. 지긋지긋하게 하는
아, 이거 왜 자꾸 움직여? 가만히 있어.
얘가 야 네가 나대니까 얘가 앞으로 나가는 거지 자지가.
아, 감 자꾸 움직이네.
네. 애꿎은 애를 탓하고 그래. 우리 집에 다시 올 것 같아. <laughs> 어.
윤호, 나 어떡해?
뭐.
라고. 이거 여기다 버려?
음. 어.
응.
다 먹었어?
응.
어, 잘하다. 이것도 마실래?
아, 미안해.
이건 버려도 돼.
배 터질 것 같아.
난 치즈스틱 남긴 게 너무 상처야, 진짜.
토할 것 같아.
진짜 너무 나에게 상처를 줬어.
미안해.
이겨내야지 내가.
앞으로는 주지 않을게.
줄, 종종 줄 거잖아.
아, 배불러.
너도 가기 싫지? 취했네.
트름했어.
그거 먹고 취했냐? 그게 뭐냐?
트름했다고.
화내지 말고.
트름했다고.
화내지 마.
트름했는데 뭐 어쩔 건데.
화내지 마.
뭐.
어쩔스?
트름했는데.
저쩔스?
꼽냐?
응? 치카고 갈 수 있겠니? <laughs> 네 알아서 해라. 너 다음 거 탈 생각이잖아 그냥. 내가 말했지 아까 그거 예약하라고.
아, 조용히 해.
너 예약했어?
어, 어, 했지.
야, 고치셔야 될 텐데 뭐 했어? <laughs> 어, 그냥 다음 거 하라니까.
헐. 재밌네.
너 똥 싸?
아니, 옷 갈아입을 거야.
화내지 말고. 면봉 줘?
뭐?
면봉.
아니, 그냥 안 쓸래, 뭐. 와, 피부 진짜 새창하네.
왜 화내? 너가 심해 내가 심해? 이빨 썩는 게 낫냐 저 열차 놓치는 게 낫냐? 나 항상 그래. 학교 가다가 이걸 하고 늦을까 아니면 그냥 갈까 하면 난 하고 늦어. 너가 늦길 바래서 하는 말은 아니고. 너 약간 좀 소주연 같아. 가그린 광고할 것 같아.
아, 음, 그래.
어, 어 단발머리. 괜찮았지? 괜찮은 칭찬이었어?
어머나.
어디가?
아, 치카 해마라. 아, 씨, 어떡해.
치과 거기서 하면 어떻게 지연아?
아니야, 그래서 치약 칫솔만 한번 헹구는 거야. 새 것이니까.
이것도 더러워 지연아.
근데 너, 너 양치 싱크대에서 안 해?
어. 안 해.
왜?
엄마가 그런 거 더러운 짓이라 했어.
헐, 난 그러는데. 헐.
더러운 짓인 거야.
헐. 그러면은 나 이렇게 할게.
뭐?
치약 좀만 짜갈게.
그래. 여기서 한다고 싱크대에서? 어.
아니, 어, 굳이 왜 싱크대에서 하겠어?
치약을 짜가지고 집에 간다는 줄 알고.
아니, <laughs> 치약을 짜갖고. 나 불광역에서는 시간이 좀 있으니까.
난 춘천역이지.
아니, 춘천역에서도 하지.
아니 그걸 그대로 그러고 가져간다고? 어머 짠하다.
여기 캡 있잖아, 캡, 캡. 캡 있잖아.
짠해. 그냥 해 지연아. 그거 얼마나 한다고 이빨 닦는데.
아, 그런가? 하긴.
<laughs> 와, 나 진짜 거기다 담아간다는 너가 너무. <laughs> 야, 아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부끄럽네.
윤호는 학점이 몇 점이 나올까요? 정답 일 번 이 점 중반, 이 번 이 점 후반, 삼 번 일 점대, 사 번 삼 점 초반. 뭘까요, 지은? 저는 지은이 길 안내를 해주기 위해서 전화를 좀 하러 갈게요.